관절이 자꾸 틀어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채 축을, 내 몸에 있는 축을 틀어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안녕하세요. 캐나다 스키 레벨 4 양성철입니다. 자, 지금 슬로프에서 한참 무전기를 들고 여러분들과 이제 강의를 하고 레슨을 해야 될 이 시점에 사실은 오늘은 딱 그걸 접어두고서 이 실내로 들어왔어요. 자, 이유는요, 간혹 그 슬로프에서의 설명은 좀 제한적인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서 어떠한 이런 그림과 데이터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랑 좀 소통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한 3개, 4개 섹션을 갖고 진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진행하기에 앞서요. 저에 대해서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좀 간단히 이렇게 좀 소개 좀 드리고요. 예, 이렇게 간단히 가늠을 하고, 자, 오늘 첫 번째 그 제목이 제가 이렇게 붙여봤어요. 그러니까 중심 위치와 포지션인데, 간혹 스키장에서 막 포지션을 막 이렇게 저희가 스키를 포지션 잡을 때 그냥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오, 스키장에서 어떻게 어떤 분들 막 이렇게 잡으세요. 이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왜 그런지, 이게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런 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스키 지도자 연맹의 그 전에 교본에서도 나와 있었고, 이거는 뭐 캐나다 스키 교본에서 실렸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뭐 물리적인 얘기예요. 몸의 중심, 뭐 어떠한 물체든 간에 중심체는 다 따로따로 있어요. 중심체는 다 따로 있고, 이 중심체를 COM이라고 부르는 것도 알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봤던 이제 그림들이 또 이런 그림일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중심의 위치에 따라서 중심의 신체의 변화, 중심의 변화에 따라서 중심이 변화가 된다. 뭐 이런 거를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원래는 이제 스키 포지션이 이런 자세가 좀 가장 이상적인데, 이렇게 골반을 앞에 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그런데, 다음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세, 신체 자세의 변화에 따른 무게중심 이동인데요. 우리가 꼭 배꼽 주변에만 이렇게 그 무게중심이 있는 거는 아니고요.
그 신체 변화에 따라서 무게중심이 명치 쪽으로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선수들 같은 경우는 낮은 포지션이고 demonstrator들도 되게 낮은 포지션인데, 그 낮은 포지션일 때 이 골반이 뒤로 이렇게 빠져 있는 이 상황에 이거를 이렇게 되면 후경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 중심을 대처하는 게 명치거든요. 그래서 스키어의 포지션에 따라서 여기 있던 중심이 명치 쪽으로 이동하니까 이 명치에 관련된 거를 발과의 수직 관계를 유지를 시켜주면 되는데, 이거를 그렇게 이해를 못 하시고 내 중심은 여기 배꼽 근처니까 이렇게 앞으로 빼가지고 스키를 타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이렇게 해서 타니까 등도 굽게 되고 이런 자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주제를 갖고 한번 해봤고요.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 모든 이러한 스키 포지션에 있었을 때 이 골반의 위치에서의 수직 관계가 아니고 이 명치 쪽에서의 수직 관계를 저희들이 보고 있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후경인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 발하고 발 사이에 오지 않고 이렇게 뒤 바인딩에 걸쳐 있죠. 그리고 요런 뭐 평지에서도 이렇게 뭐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과 같이 중심 자체가 배꼽 근처가 아니고 약간 명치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슬라이드 한 두 개를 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 하이 포지션일 때, 로우 포지션일 때 각각 쓰이는 이런 근육들은 좀 다르게 돼 있어요. 다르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하이 포지션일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중심 자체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스키 포지션 하듯이 이렇게 높은 포지션일 때는 이런 포지션이 되지만, 여기 그림같이 낮은 포지션일 때는 여기 하체 이 각이랑 상체 이 각이랑 같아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명치 부분이 중심 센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잊지 않으시고 지금 이 그림처럼 이 옛날 그 일본 demonstrator 사진인데 요 그림처럼 이러한 이 각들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여기 골반이 뒤로 빠져 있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빠져 있다라고 해서 이거는 후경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 잘 주의하시고 무게 중심이 골반 근처에 있다고 포지셔닝을 앞으로 이걸 내밀어서 맞출 생각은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는 뒤로 빠져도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중심이 명치 부분에 있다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포지션을 다시 재정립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슬로프에서 뵐게요.
스키 독학.
변속이 내려왔어.
좀 이따 다시 해볼 건데 다. 자, 여기서 이거는요. 자, 스키 신발을 벗으세요. 뒤통수를 빵빵 까세요. 뒤통수를 까가지고, 네. 다시 up. 자, 어디 내려갈 때 발바닥으로 다 포지션 다 가요? 엄지발가락? 자, 발바닥. 예, 그렇지. 예, 좋아요. 여기는 이 고관절, 여기 고관절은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앉았다 일어났다. 자, 그렇죠? 자, 이렇게 돼. 자, 여기 허벅지 안쪽에 힘 빼시고, 우리 선생님 이 느낌 있잖아요. 이거 하면 안 돼요. 내가 뼈하고 뼈 사이. 자, 해봐, 해봐. 일어나. 그렇지. 여기, 그렇지. 그렇지. 자, 발목 펴진 거지? 그렇지. 그런 게 아니고, 내 발바닥, 내 오른발과 왼발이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놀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여기 대퇴부 안쪽에 있는 근육을 써버리면 따로따로 놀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쪽을 여기서 여기를 뉴트럴하게 만드는 거, 뉴트럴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자, 요 동작을 좀 이따 저기 내려가서 한번 해볼게요. 자,
자, 무전기 가지고 계신 분 맨 나중에, 관성님 맨 나중에 내려오시고, 먼저. 자, 오른발 체중 발목 펴고, 기다렸다 오른발로 발바닥 힘 빼고, 그렇지. 다시 왼발 발바닥 힘 빼고. 아, 원준이 좋다. 자, 오른발 기다렸다가 오른발 발바닥 힘 빼고. 아, 좋아, 좋아.
근데 그건 보니까
좋아, 좋아. 원준이 봤죠? 자, 원준아! 여기! 어? 그리고 체중 이동해서 발바닥하고 스키가 떨어질 때 그때 발바닥 힘 빼면서 그대로 앉고. 좋았어. 좋았어. 근데 지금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조금만 있어봐. 이제 금방 잘 될 거야. 이렇게 처음 타봤지. 처음 배웠지. 왜 처음 배웠지? 이렇게 체중 이동 다 이렇게 하는 거야.
다음 사모님 출발합니다.
만약에 카빙 탈 때도 이런 식으로 타요.
그렇지. 아, 카빙은 조금 달라. 저기 내려갔어요. 내려갔어. 너무 내려갔어. 그래서, 저기 내려가 있어.
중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중간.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김간수님은 무전기 있어서 피드백 가능합니다.
네, 확인이요.
김간수님 출발.
일어날 때 뒤로 일어나. 내가 그걸 설명해 줄게. 자, 오른발 발목 펴고 일어나요. 펴야죠. 펴야 돼, 펴야 돼. 발목, 왼발. 자, 골반이 피는 게 아니고 발목. 자, 오른발 체중 이동, 발목 펴요, 펴. 기다려. 발바닥 힘 빼고, 왼발 펴고, 힘 빼고. 자, 왼쪽 이동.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 들어가요. 다시 오른발 발목 펴고 발바닥 힘 빼요. 그렇지. 다시 왼발. 그렇지. 예. 그대로 같은 각으로 넣어야 되는데 이거를 넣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해돼? 상식생활 좀만 볼까? 봐봐.
그냥 상관없고.
S가 들어가면은 미끄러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의 관절이 자꾸 틀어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체 축을, 내 몸에 있는 축을 틀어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거를 일관성 있게 하나를 관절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 이 만들어서 그래서 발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좀 더 정상 같아.
만약에 여기서 발바닥을 누르지 않고 무릎을 컨택을 한다라고 하면 벌써 이게 구겨져 있죠.
근데 또 내려와가지고 링크 타고 올라가고 또 내려오면 지나가려면 여기서
이렇게 구겨져 있으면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 이런 형태. 근데 여기서 원래 이 형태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좀 더 많이 탈 수 있는 거야.
그대로. 여기서 만약에 하나는 이렇게 돼, 여기 포인트랑 이 경사면이랑 이거랑 이렇게 같이 가 있어야 되는 거를 간혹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만들어요.
저 타고 그러려면은 올라가면 또 잘 올라가면 힘든
네? 그러면 어떻게 돼? 힙이 어디로 가 있어?
허리를 힘드는 거야.
그렇지.
힘도 못 가. 잘 올라가면.
이렇게 관절 하나가 다 정렬이 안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하는 동작이 나중에 고속 계열에 가는 동작에서도 되게
장갑 밟으면서 일어나요. 그렇지. 다시 밟으면서 일어나요. 자, 그렇지. 항상 이게 밟으면서, 그렇지. 예, 겉에 아웃 엣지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발목. 다시. 그렇지. 그만. 자, 이쪽 안쪽으로 오세요. 이쪽. 자, 발목 풀면서 일어나. 그렇지. 자, 상체. 자, 해. 발목 펴. 그렇지. 다시. 일어나. 그렇지. 자, 발목. 그렇지. 그렇지. 제껴야지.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아니, 여기 스키를 약간 안쪽으로. 좀, 발이 좀 붙여도 돼요. 자, 발목 풀면서 이거 밟으세요. 자, 그렇죠. 다시. 다시. 자, 아니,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지. 들어가서 체중 이동. 그렇지. 다시 들어가서 체중 이동. 그렇지. 들어가서 내 장갑 밟으면서 일어나야 돼. 그렇죠.
자,
아니, 보는 게 목적이 아니야.
자, 반대로 10번 돌아서. 자, 이렇게
아니, 연습을 하는 거니까. 연습을 하는 거니까.
애기 넣어봐. 자, 일어나. 너무 심해.
반대로 장갑 밟아. 밟으면서 이렇게 가.
장갑을.
그렇지. 그렇지. 자, 장갑 밟아. 그렇지. 자, 그렇지. 밟아. 자, 그렇지.
저 있는 데까지 내려올게요. 자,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누군가요?
원준이.
원준이 발바닥. 자, 발바닥 먼저 누르면서 가야지.
안 들려요.
원준아. 왼발. 자, 이때 누르면서 돌리고. 그렇지. 다시 오른발.
무전기 없어요? 네, 말씀하세요.
자, 왼발.
말씀. 계속.
자, 돌리고. 아, 좋아요. 자, 오른발 발목 펴고, 발바닥 누르면서. 그렇지. 다시 확 돌잖아, 저렇게. 확 돌려. 아, 좋아. 아, 좋네. 예. 좋아요. 자, 다. 자, 체중 이동 발목. 발바닥 누르면서 돌리고. 발바닥 누르면서, 아까 내가 건드린데. 아이고. 괜찮아요. 자, 오른발 수직으로. 자, 왼발은 수직으로 잘 일어나는데, 오른발 비틀지 말고, 자, 왼발. 괜찮아?
어, 죄송해요.
어디 다쳤어?
안 다쳤어요?
자, 발목. 그렇죠. 다시 오른발. 발바닥 누르면서 안쪽으로. 발목이 좀 덜 펴져요. 발목이 거의 안 펴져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 기본적으로 이제 그 신체의 바른 체축을 갖기 위한 어떤 학습을 했고, 그 학습이 처음에 어떻게 세 가지 관절을 동시에 움직이기 위한 방법, 그 중에서는 부츠 속 아니더라도 이게 딱딱하지만 발목이 움직인다라는 거 다 확인했고요. 발목서부터 1순위로 해서 움직여야지만 무릎 골반이 동시에 같은 각으로 펴진다. 그래서 이 펴진 이후에 다시 그 압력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아까 골반서부터, 아까 제가 집어준 여기 골반서부터 다시 발바닥으로 전달한다. 이렇게 해서 그 세 가지 관절이 펴졌다 구부러졌다 펴졌다 구부러졌다 하는 움직임을 처음 가져봤어요. 스키 타면서 처음 했죠.
이게 가장 기본 원리예요. 예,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발바닥에 압력을 주면서 어떻게 일어날 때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우리 여기 쉽게 선생님들끼리는 제낀다 이러는데 이렇게 제꼈죠, 이렇게. 결국은 발목이 위아래 버티컬 무브먼트와 지금 레터럴 무브먼트를 동시에 쓴 거예요. 그러니까 버티컬과 레터럴 좌우의 움직임을 동시에 쓴 거고, 그 다음에 턴 들어가면서 여기 안에 제가 주상골이라는 뼈를 아까 만져줬는데 거기를 안으로 돌리라고 했잖아요. 이 안으로 돌림으로 인해서 스키의 회전성이 더 확 돌아가는 극대화가 됐는데, 이게 원래는 동작이 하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다 띄어서 얘기했어요. 처음에 이거 했죠. 그 다음에 이거 하면서 같이 했죠. 두 번째를. 그 다음에는 스키가 떨어지고서 안쪽으로 돌렸죠. 근데 이게 원래는 하나의 모션으로 돼야 돼요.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만났을 때, 그 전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그 방법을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바른 체축을 하기 위한 어떠한 그런 방법들, 그 다음에 기존에 해왔던 패턴과의 다른 방법이나 순서를 통해서 오늘 수업을 한 거예요. 네. 잘 까먹지 마시고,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다운을 하니까 어떻게 돼? 내가 여유가 있고, 자, 들어가! 그렇지. 자, 들어가! 왼발! 자, 체중 이동! 들어가요! 들어가요! 옆으로 완전히 놓고, 예. 발목을 비틀려고 그러는데 그냥 약간 그냥 수직으로 그렇지. 예, 예, 이렇게 비튼단 말이에요, 발목을.
자, 왼발 펴! 자, 오른발 펴고. 자,
마음이 진짜 무겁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